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십 년 쥐띠에게는 작은 소망이 현실로 변하는 따스한 기운이 가득합니다. 무속신앙에서 늘 강조하는 복의 씨앗이 이번 달에 싹을 틔우게 되는 시기라서 평소보다 더 큰 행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복잡해질 때면 왠지 모르게 일이 더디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명리학에서 말하는 기운의 흐름을 바꿔보는 것이 중요한데, 이 달은 물의 기운이 강합니다. 물의 기운은 여유와 순환을 뜻하기에 소통과 이해를 통해 고민도 풀리고 운의 흐름도 맑아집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쥐띠만을 위한 복의 비결을 아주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기운을 모아주시고 댓글에는 꼭 이번 달 간절한 소망을 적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정성껏 읽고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육십 년생 쥐띠의 십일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세차게 흐르는 시기로 쥐띠에게 아주 든든한 바탕이 되어주는 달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선 해라는 글자가 물을 뜻하는데 물이란 예로부터 복과 지혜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쥐띠는 원래 땅 밑에서 힘을 모으는 기운이 강한 띠라 이달엔 그 힘이 더해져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을 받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물이 맑게 흐르면 집안에 복이 쌓이고 더 좋은 운이 들어온다고 봅니다. 이처럼 십일월은 육십 년생 쥐띠분들에게 자연스럽게 복의 기운이 깃드는 시기입니다. 이 달 사주의 흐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올해의 기운이 나무처럼 싱그럽게 자라는 시기이면서 십일월은 그 뿌리를 물속 깊이 내리는 달입니다. 명이란 태어난 해와 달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질 때 우리 삶에 색다른 변화가 찾아오죠. 특히 육십 년생 쥐띠의 경우 자신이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부드럽게 드러나는 시기라 예전보다 훨씬 여유가 생기고 뜻하지 않은 좋은 소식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가장 돋보이는 점은 무속에서 말하는 복의 샘이 더욱 깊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복의 샘이란 마음과 행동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함이 주변에 널리 퍼진다는 의미입니다. 평소에 쌓아온 덕과 인내가 이번 달에는 누군가의 도움이나 뜻밖의 행운으로 돌아오는 구조라 볼 수 있습니다. 십일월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속마음을 솔직하게 꺼내어 이야기하는 일입니다. 친구나 가족, 지인과 작은 대화를 자주 가지면 그 안에서 새 힘을 얻기도 하고 작은 조언 한마디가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꼭 해봐야 하는 이유는 올해와 이달의 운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가장 밝게 빛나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쥐띠분들에게 예기치 못한 반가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만에 연락 온 동창이나 가까운 이웃이 뜻밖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기도 하고 작았던 일이 크게 성장하는 계기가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복이 들어오는 때엔 기회가 여러 모습으로 찾아오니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두는 게 좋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누군가의 부탁이나 조언이 작아 보여도 큰 행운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무속적인 관점에서는 좋은 기운의 반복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뜻은 여러 번 들려오는 제안이나 기회가 진짜 큰 복으로 연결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때 망설이지 않고 한 번 더 손길을 내밀면 생각지 못한 복이 쌓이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걱정하거나 작은 일로 마음을 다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일월의 물기운은 작은 미움도 쉽게 씻어내니 혹여 불편한 상황이 생겨도 한번 툭 털고 웃으며 넘기면 오히려 좋은 일이 더 크게 들어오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처럼 마음을 가볍게 그리고 따뜻하게 가지는 것이 이번 달 복을 크게 하는 지혜입니다. 다음으로 육십 년생 쥐띠의 십일월 금전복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의 흐름을 닮은 달입니다. 이 시기에서 육십 년생 쥐띠분들에게는 세상이 넉넉하게 기운을 나누어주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올해는 나무가 튼튼하게 자라나는 해라 바람결을 따라 새로운 기회와 변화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흐름입니다. 게다가 십일월이라는 시점은 물의 기운이 가득해져 쥐띠의 원래 성향과 딱 맞아떨어집니다. 쥐띠는 자신만의 지혜로 어려운 상황을 슬기롭게 이겨내는 힘이 있는 띠인데 이번 달은 그런 슬기와 지혜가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무속신앙에서는 기운이 흐른다고 표현하곤 합니다. 기운이 흐른다는 말은 머물러 있던 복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막혔던 곳에 다시 새 물이 드는 것과도 같습니다. 명리학에서는 조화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는 서로 다른 힘이 잘 어울려 서로를 도와주는 상황을 말합니다. 이번 십일월은 쥐띠에게 그런 조화가 잘 맞아떨어지는 달이니 금전운이 바람을 타고 들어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달 쥐띠가 특히 좋은 점으로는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평가받는 일이 많아진다는 점이 있습니다. 주변에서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인정받고 오래된 인연에서 도움의 손길이 들어오기도 하겠습니다. 게다가 평소보다 잠재된 아이디어나 계획이 자연스럽게 표면으로 드러나 쉽게 실현될 수 있는 여건도 갖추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로는 자신이 가진 능력이나 경험을 적극적으로 나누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쥐띠분들은 평소 겸손한 면이 많으시지만 이 달에는 자신감을 가지고 본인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할수록 주변에서 응원과 조언이 들어오고 작은 기회가 큰 기쁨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번 십일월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이득이나 작은 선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무속에서는 복덩이라고도 하는데 뜻밖의 도움과 행운이 가까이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이는 열심히 살아온 덕분에 쌓였던 좋은 기운이 이제 열매를 맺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로는 주변 사람들의 칭찬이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을 꼽을 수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인연이나 소식이 이번 달에는 커다란 복의 흐름이 되어 돌아오기 쉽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의 인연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작은 이야기에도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달 조심해야 할 일은 조급한 마음입니다. 무속에서는 복은 기다림 끝에 온다는 말을 씁니다. 혹시 일이 더디게 흘러간다 느껴지더라도 그 조급함을 긍정적인 기다림으로 바꾸면 더 큰 복이 찾아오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육십 년생 쥐띠분들은 이번 십일월 자신감을 가지고 부드럽게 흐름을 타실 때 금전운뿐 아니라 마음의 풍요까지 함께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육십 년생 쥐띠의 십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땅의 기운이 깊고 넉넉하게 깔리는 달입니다. 을사해의 정해 달이 찾아오면서 쥐띠분들한테는 자연의 에너지가 마치 강물처럼 흐릅니다. 여기서 무속적으로 기수의 복기라는 말을 쓰는데, 여기서 기수란 땅속에서 샘물처럼 솟아오르는 기운을 말합니다. 올해의 기운과 십일월의 흐름이 잘 어우러지면서 쥐띠분들에게는 마치 샘물이 솟아나듯 예상하지 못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쥐띠는 본래 민첩하고 슬기로우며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는 지혜가 있습니다. 이번 십일월에는 그런 쥐띠의 성질이 두 배로 살아나게 됩니다. 명리학에서는 인수의 덕기라는 말을 쓰는데, 인수는 나를 돕는 사람이나 지식 또는 문서와 관련이 깊다고 풀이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도움을 주는 사람, 뜻밖의 이야기, 그리고 작은 정보 하나가 뜻밖의 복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에 쥐띠가 좋은 점은 세밀하게 상황을 바라보는 눈이 더 밝아진다는 데 있습니다. 작은 변화나 징조를 남보다 먼저 알아차릴 수 있게 돼서 금전적인 기회나 좋은 만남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사주에서는 도화의 기운이 강하게 드러나는 달이라 사람들과의 인연이 아주 풍성하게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때는 평소보다 더 따뜻하게 말을 건네고 주변 사람을 잘 챙기면 자연스럽게 운이 모이게 됩니다. 이 달에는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쌓아둔 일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마무리하는 것이죠. 무속에서는 이를 터의 청소라고도 말합니다. 터의 청소란 내 마음과 공간을 깨끗하게 비우면서 새로운 복이 들어오는 길을 여는 일입니다. 오랜 미련이나 주저하는 생각을 후를 털어내면 그 공간에 행운과 재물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된다는 아주 좋은 징조가 생깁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그동안 기다렸던 소식이 들려오거나 가까운 사람에게서 기쁜 소식을 듣는 일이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으로는 작은 수입이나 뜻밖의 이익이 따라오는 흐름이 있습니다.
명리학에서는 재성의 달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재성은 돈이나 물질적인 복을 의미합니다. 아주 큰 횡재가 아니라도 마음이 넉넉해지는 기분 좋은 일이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갑자기 연락을 하거나 안부를 물어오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는 문서의 기운이 들어온다고도 하는데 문서란 다양한 기회, 계약 혹은 예기치 못한 제안을 뜻합니다. 이런 자잘한 신호를 잘 챙기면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매사에 열린 마음으로 주변을 살펴보는 게 좋겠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걱정이나 불안이 올라오더라도 이때는 스스로를 다독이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근심을 멀리하고 마음을 환하게 비우면 행운이 훨씬 더 크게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이제 육십 년생 쥐띠의 십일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과 불의 기운이 만나는 아주 흥미로운 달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물기운이 생명의 뿌리를 의미하고 불기운은 변화와 활력을 의미하지요. 특히 쥐띠는 물의 기운이 잘 어울리는 띠인데 이번 십일월에는 불기운과 물기운이 조화롭게 어울리는 시기라서 쥐띠에게는 귀한 기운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이때 금전운을 한층 더 좋게 만드는 색상은 바로 파란색과 붉은색입니다. 파란색은 물에 맑고 시원한 에너지를 담고 있어 쥐띠의 기본 기운을 든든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붉은색은 정열과 도전, 그리고 기회를 불러오는 힘이 있어서 이번 달에는 이 두 가지 색상을 일상에서 가까이 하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속적으로는 운의 물줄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운이 마치 강물이 흐르듯 부드럽게 나아가는 걸 뜻하지요. 쥐띠는 본래 물길을 잘 타는 띠인데 이번 십일월에는 물길에 불길이 더해져서 물이 데워지고 더욱 힘차게 흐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모임에서 적극적으로 나설 때 자연스럽게 인복이 따라오고 그 속에서 돈이 들어오는 기운도 더해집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합이라는 말도 자주 씁니다. 합은 서로 다른 기운이 만났을 때 그 에너지가 커지는 걸 뜻합니다. 이번 십일월의 정해의 기운은 쥐띠와 잘 어울려서 어려웠던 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꺼렸던 투자나 새로운 시도도 이번 달에는 용기 내서 해보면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신을 믿고 행동에 옮기는 것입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작은 노력이 곧 큰 결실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평소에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지 못했던 분들도 이 시기에는 사람들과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면 뜻밖의 도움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무속신앙에서는 귀인운이 강해지는 달이라고도 합니다. 귀인운이란 내게 좋은 기운을 주는 사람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십일월엔 사람이 곧 복이라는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과 따뜻하게 지내면 좋습니다. 만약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돈과 관련된 계획이 있다면 이번 달 파란색 옷이나 소품을 곁에 두고 중요한 날에는 붉은색을 활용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흘러 들어와 뜻한 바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쥐띠의 부지런함이 진가를 발휘하는 달이니 마음을 편안히 열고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즐겁게 받아들이면 금전운이 크게 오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십 년생 쥐띠의 해당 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바람이 차고 하늘이 맑아지는 시기라서 쥐띠에게 여러모로 신선한 기운이 흐릅니다. 무속적으로는 기운이 바뀌며 기륭이 드러난다고 하는데 이때 좋은 기운을 만나는 것이 바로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육십 년생 쥐띠는 올해의 기운이 나무와 불의 힘이 강하게 나타나는 흐름을 타는데 이번 달에는 물의 힘이 더해져 균형이 아주 잘 잡히는 시기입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보면 쥐띠는 원래 물의 기운을 가진 띠이고 이번 달에는 맑은 샘물 같은 에너지가 쥐띠를 더 빛나게 해줍니다. 쉽게 말해 물이 나무를 키우듯 이번 달에는 쥐띠에게 필요한 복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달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통해 혹은 작은 기회들을 통해 재물과 행운이 들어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예전 어르신들 말씀처럼 파도가 부드러울 때 고깃배를 띄우면 어김없이 좋은 소식이 온다고 했지요. 그런 것처럼 육십 년생 쥐띠는 이번 달 조용히 흐르는 물결처럼 자신에게 오는 복을 즐겁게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운과 관련해서 무속에서는 재물운이라는 용어를 종종 씁니다. 이 재물운은 돈이나 물질적인 이득뿐 아니라 귀한 인연, 새로운 기회 같은 넓은 의미의 복까지 포함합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쥐띠분들이 누구에게서든 도움을 받거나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과 인연이 이어지며 생각지도 못한 정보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다시 힘을 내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날들이 이어질 것입니다. 작은 일에서 시작해도 덩굴처럼 번지는 행운이니 마주치는 일마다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더 많은 복이 들어오게 됩니다. 또한 쥐띠는 근면하고 성실한 기운이 기본이라서 이달에는 예전의 노력이 보답을 받게 되는 흐름도 들어옵니다. 무속적으로 말하자면 길운이 들어오는 시기라 합니다. 길운은 내가 닦아온 덕, 쌓아온 마음이 하늘에 닿아 좋은 결과로 되돌아오는 것을 말하지요. 이번 달은 그 길운이 밝게 비추는 시기라 조용히 기다렸던 일도 슬그머니 좋은 쪽으로 풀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가장 좋은 점은 쥐띠에게 이번 달은 마음이 편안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한결 부드러워진다는 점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대인운이 밝은 시기라 하는데, 대인운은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바람과 같다는 뜻입니다. 이달엔 누군가와 우연히 마주치거나 오랜만에 연락하는 일에서 뜻밖의 정보가 들어오고 그 정보가 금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달에는 무속적으로 세 번 웃으면 복이 세 배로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의미는 기분 좋게 웃고 기다리면 웃는 만큼 행운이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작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덕담도 자주 건네며 웃는 얼굴로 지내면 행운이 한층 더 가까이 다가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 년생 쥐띠의 십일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는 칠 일과 이십사 일입니다.